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잊지 아니하시고 우리 교리 성경 공부, 우리는 무엇을 믿고 있는가 찾아주신 우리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짧은 성경 공부를 통해서 구원의 문을 찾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소요리문답 성경 공부를 하면서 크게 첫 번째 테마가 끝나고 두 번째 테마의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가 진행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테마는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예정과 경륜, 탁월한 지혜로 이끌어 가시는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만이 신이라고 하는 유일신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계시, 즉 성경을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계시로부터 나온 것임을 알고 우리 개혁교회와 우리는 이것을 믿고 있다는 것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두 번째 테마인 바로 우리 자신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창조의 과정을 거쳐서 창조받은 피조물 가운데의 유일한 존재이며 최고의 피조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 그리고 그 명령을 저버리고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 우리로 인하여 죄가 이 땅에 들어오게 되었다는 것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소요리문답 제십육 문을 중심으로 해서 인간의 타락에 대해서 개혁교회와 우리는 어떻게 믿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크게 사람을 나눌 때에 죄가 있는 사람, 죄가 없는 사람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둘의 구분은 사람이 만든 법, 즉 사회법에 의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법 적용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과감하고 강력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드러나는 죄뿐만 아니라 마음에 품고 생각만 해도 이미 죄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세상의 사회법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이 법, 이 두 가지 모두를 우리에게 적용하고 계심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각이 아닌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때 우리는 모두가 죄인이고 모두가 타락한 자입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죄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범죄, 즉 스스로 선택하인, 선택하여 지은 죄를 말합니다. 다른 하나는 원죄입니다. 즉 사람이라면 원래부터 갖고 태어나는 죄를 의미합니다. 우리 모두는 죄와 허물, 즉 자범죄와 원죄를 안고 살아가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바로 믿음을 시작하는 첫 걸음이 됩니다. 하나님은 죄의 본질은 순종이 아닌 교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나의 마음, 나의 뜻대로 기준을 정하면서 살아가며 내 뜻을 성취하려는 그 삶, 그 교만이 결국 죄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인간 타락의 가장 중요한 원인은 원죄입니다. 즉 우리 사람은 기본적으로 본질상 죄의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는데 그 죄가 왜 우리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가입니다. 불공평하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것은 나의 죄가 아닌데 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우리 사람의 대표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생각이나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며 우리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음이라고 하셨지만 하나님은 다시 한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타락했던 우리들에게 기회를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인간 타락한, 타락을 한 우리, 타락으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다시 또 한 번의 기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아담과 하와로 인하여 우리는 원죄를 끌어안고 살아가는 인간 타락, 그 죄의 습성을 끌어안고 살아가지만 오늘 우리는 이것을 깨닫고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이것을 믿으며 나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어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죄와 허물, 즉 자범죄와 원죄로 인하여 타락한 우리, 죄인인 우리, 이 죄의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하나님의 나라, 새 생명과 영생을 얻을 수 있는데 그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바로 우리가 죽어야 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와 타락, 멸망의 상태에 그대로 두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을 얻으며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또 하나의 길을 허락하셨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죽어야 할 그 십자가 형벌을 받아야 할 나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셨습니다. 믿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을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들의 이야기를 조금 했습니다. 우리가 죄인 된 것과 타락의 상태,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된 그 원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의 습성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는 타락한 상태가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인정하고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이 고백에서부터 믿음의 여정이 시작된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으심을 믿음으로써 생명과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 개혁교회와 우리는 이것을 믿고 있다는 것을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나 자신, 나 자신의 본질, 이 인간 타락을 했던 나 자신, 죄의 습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나 자신에 대해서 분명하게 죄인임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다음 만날 때까지 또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